자, 육백사십사 번이야. 다음 식의 분모를 영으로 만들지 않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여기 있는 이 식이 성립할 때, 맞지? 이 식이 성립할 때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봐. 됐어? 자, 이 식이 성립을 하는데 일단 뭐 모든 실수 x에 관해 성립하니까 항등식이지. 항등식이란 말은 왼쪽식, 오른쪽식, 위에 식, 밑에 식 같은 식이란 말이지. 자, 그러면 뭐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은 밑에 있는 식이 된다라는 거고, 자, 그럼 이 밑에 있는 식의 특징은 뭐냐면 분모가 두 개씩 곱해져 있어. 맞지? 분모가 두 개씩 곱해져 있으니까 분모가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관련된 식이 생각나야 돼. 뭐 생각나야 돼? 우리가 뭐 에이비분의 C가 생각나야 되지. 됐어? 자, 그럼 일단 에이비분의 일부터 좀 적어보자. 에이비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우리가 정리가 돼? 뒤에서 앞에 거 빼. b-a분의 일에 그 다음 뭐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이라고. 맞지? 자, 그러면 근데 에이비분의 C, 그럼 위에 적당한 식이나 뭐 이런 숫자라고 하는 C가 와버리면 C를 앞으로 묶어버리면 돼. b-a분의 C에다가 얼마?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처리가 된다고. 맞지? 그래서 하나씩 뜯어보면 돼. 천천히. 됐어? 자, 그러면 우리는 x에 x 더하기 이분의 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처리가 된다고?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x분의 뒤에서 앞에 거 뺐어? 분의 이의 얼마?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고. 그치? 그럼 계산하면 뭐 얘랑 얘랑 사라지고 그 다음 밑에는 이만 남을 거 아니야. 그럼 이랑 이랑 약분되니까 결과적으로 뭐 왼쪽은 일이네. 그래서 뭐 얘만 남네. 얘만. 맞지? 얘만 남지? 자, 얘만 남고 그러면 그냥 뭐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일 거라고. 맞지? 자, 그 다음 거 한번 적어보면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오분의 삼이야. 그럼 얘는 정리해버리면 실제로 뭐 x 플러스 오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이분의 삼이고, 맞지? 그러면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이라고. 맞지? 그러면 여기서는 x, x 사라지고 오에서 이 빼면 삼이잖아. 삼. 삼이랑 삼이랑 약분하면 또 일이네. 맞지? 그럼 뭐 오른쪽 것만 남네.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이라고. 맞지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거. 세 번째 거지. 뭐 x 플러스 오분의 x 플러스 구에다가 곱해주고 분의 사라고 하는 건 어떻게 처리된다고? 오른쪽 거 x 플러스 구에다가 x 플러스 오를 빼버리고 분의 사가 될 거라고. 그 다음 뭐 x 플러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이 된다고. 맞지? 자, 그러면 뭐 x하고 x하고 사라지고 구에서 오 빼면 사잖아. 맞지? 여기 사. 여기 계산하면 사인데 사랑 사랑 약분하면 일일 거고, 그럼 오른쪽 것만 다시 남지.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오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이라고. 자, 그럼 얘네끼리 다 더하는 거잖아. 얘네끼리 다 더하는데 지금 보면 뭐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잖아. 같으니까 덧셈 뺄셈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삭제되고 이렇게 삭제가 되지. 그럼 뭐만 남아? 위에 거 맞지? 얘랑 얘만 남다고.
됐어? 따라서 우린 뭐 이 값이 얼마가 된다고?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이 될 거라고. 통분을 해버리면 얘는 x에다가 x 플러스 구에다가 x 플러스 구 대각선으로 곱하면 되지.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x 플러스 구에서 마이너스 x가 되지. 그럼 xx 사라지고 얘는 x에다가 x 플러스 구에다가 분의 구가 되겠지. 따라서 뭐 b는 구, a는 구. 따라서 구 더하기 구는 얼마? 열여덟이 된다고. 됐어? 그래서 이거를 풀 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로식으로 적으면 조금 더 깔, 깔끔해져. 그래서 사라지는 게 눈에 보이고, 그럼 굳이 너네가 가로로 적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? 지금 위에서 가로로 적는다면 지금 앞에 건 어차피 다 사라지잖아. 그래서 가로로 적으면 식의 특징을 한번 봐봐. 세로로 적으면 대각선으로 사라지는 게 눈에 보일 거고, 가로로 적으면 뭐가 되냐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더하기 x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분의 일이고 더하기 x 플러스 오분의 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이라고. 그래서 앞뒤로 사라져. 앞뒤로 앞뒤로 사라지고 앞에 거 뒤에 거 남지. 그래서 너네가 이렇게 일단 간단한 거 몇 개 정도는 적어봤는데, 너네가 실제로 이제 만나는 거는 여기 있는 수들이 되게 큰 거나 막 그 케이스 적는 걸 많은 경우를 만날 거란 말이야. 그럼 이럴 때는 앞뒤로 사라진다. 지금 앞뒤로 사라지잖아. 항상 이렇게 가로선을 적으면, 가로로 적으면은 뭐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남아. 앞에 한 개가 나오면 뒤에 끝에 한 개가 남고, 또 예를 들어서 앞에 한 두 개가 남았어. 이렇게 한 개 건너뛰고 한 개가 남았어. 그럼 뒤에도 한 개 건너뛰고 한 개가 남을 거라고. 그래서 가로로 적으면 너네가 알아둬야 되는 건 뭘로 남는다고? 뭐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으로 남는다고. 대칭으로 남음. 남음. 맞지? 그 다음에 대, 어, 세로색으로, 세로식으로 이렇게 식을 적어버리면 대각선으로 사라져. 대각선으로 사라지니까 그거 알아두고 처리하면 돼. 그래서 이 유형은 계속 이렇게 풀 거니까 알아둬. 됐지? 따라서 답은 열여덟. 됐지? 끝.